우리가 지난번에는 도량찬, 그렇죠. 삼세심이 일심으로 쉼없이 돌아가는 도리를 찬탄하는 것을 한번 우리가 직접 이렇게 이해했죠? 자, 그럼 오늘은 참회계에 대해서 한번 해봅시다. 아석소조 제악업 계유무시 탐진치 종신구의 지소생 일체악음 개참회. 그냥 이제 아석소조 제악업, 제가 지은 모든 악업죄, 그 다음에 계유무시 탐진치, 선행없는 모든 탐심죄, 그 다음에 종신구의 지소생, 이 몸으로 입으로 뜻으로 지은 죄, 일체악은 개참회, 일체 모든 잘못을 참회합니다. 우리가 이제 이거를 보면은 지금까지 배운 것을 토대로 보면 이해는 다 하겠죠. 특히 여기 천수경에서는 계속 신구의 삼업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지는 하죠. 특히 업에 대해서는 한번 천수경을 중심으로 이렇게 보면 아석소조 제악업, 그러면은 석이라는 것은 옛날 오래되다. 그러면 여기 보면은 제가 지은 모든 악업죄, 악업죄라 그랬죠. 제 악업. 언제부터? 옛날부터. 옛날이라는 것을 우리가 불교에서는 뭐라 그랬어요? 무시이래로. 그러면은 내가 이 법계에서 무시이래로 존재해 오면서 이 참나를 등진, 예? 이 법계의 한마음, 이 한마음을 등지고 이 중생심으로 살아온 무시이래로, 시작이 언지는 모르지만, 그쵸? 무시이래로 이 중생심을 확장시키면서 살아왔어요. 근데 이 모든 중생심의 근간을 이렇게 나눠보면 몸과 입과 뜻으로, 우리가 이걸 삼업이라 그러는데, 몸과 입과 뜻으로 이 모든 이 악업이라 그랬잖아요. 악업이라는 것은 이건 뭐라 그래요? 자기 중심적인 사고를 갖고 번뇌 망념을 일으킨 중생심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 중생심은 곧 내 몸과 입과 뜻으로 지어온 일체의 삼업을 얘기한다 이거죠. 언제부터? 무시이래로 참나를 등진, 이 법계의 한마음을 등지고 자기 중심적인 사고로 번뇌 망령을 일으킨 요 중생심, 이것이 끝없이 나를 억압하고 속박하고 그리고 차별 분별심으로 자기를 이렇게 요 감옥 아닌 감옥의 테두리 속에 갇혀 놓았다 이거죠. 가두어 놓았다 이런 거죠. 그래서 가두어 놓았기 때문에 내가 참 자유를 향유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나를 무시로부터 창살 없는 감옥 속에 가둬놓은 이 삼업에 대해서 내가 참회를 한다는 거예요. 여기 밑에 나오죠. 선행 없는 모든 탐심죄. 탐진치 모두가 뭐예요? 이가 몸과 입과 뜻으로 일으킨 것들이거든. 우리가 얘기했죠. 무시이래로, 그렇죠? 한마음을 등진 그 지혜가 없는 그런 마음으로 번뇌 망념을 끊임없이 일으킨, 탐내고, 응? 화내고 어리석게 그런 마음으로 이 몸과 입과 뜻을 오염시킨 이 중생심, 이것을 선행 없는 탐진치로 표현한 거예요. 이 선행 없는 이 탐진치 삼독에 대해서 우리가 참회를 한다는 거예요. 결국은 이 참회를 누가 해야 되는 거예요? 본인이 해야 되는 거예요. 어느 누구한테 내가 이걸 얘기했다고 해서 그 업이 탐진치가 없어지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누군가 대신 치워줄 수 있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가 무시이래로 살아오면서 만들어 놓은 것이기 때문에 오직 자기만이 이 두터운 창살 아닌 감옥을 제거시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참회를 통해서. 아, 내가 잘못했습니다. 참회라는 그냥 그런 것이 아니라 이 참회는 어떻게 보면은 진정 어떻게 수행법이 될 수 있는 거지. 어떻게 하는 것이 진짜 참회냐. 좀 더 봅시다. 봐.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탐진치라는 삼독, 그 범부의 입장에서 보면은 탐진치라는 것은 자기 능력 밖에 분수를 넘는 것을 구하고자 하는 집착하는 마음이라면은 탐욕으로 인해서 성내는 어리석은 마음이 진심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생각이나 마음의 수준이 미천해서 진리를 모르는 어리석음, 이게 어리석음인 거죠. 그럼 우리는 지금까지 우리가 대승의 견지에서만 생각을 했지만 이승의 견지에서 보면 그것도 또 탐진치가 될 수 있는 거는 열반을 원하는 것이 탐이고, 생사를 싫어하는 것이 진이고, 중도에 미혹되는 것이 치다. 우리가 그 이승의 수행자는 모든 번뇌망념을 다 어떻게 내려놓고 열반에 드는 것, 그것을 수행의 목표로 삼고 있죠. 근데 사실은 이 열반의 자리가 따로 존재하는 건 아니지. 그냥 내 중생심만 분별차별심만 없애면 열반의 자리라고 표현해낼 수 있는 그것도 경계가 있기 때문에 나오는 것이지. 그것을 떠났기 때문에 내가 중생심만 내려놓을 줄 안다면은 열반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 우리가 이런 모든 언어적인 것도 결국은 상대적인 것이 있기 때문에 표현을 낸 거지. 중생이다, 부처다, 그렇죠? 죄다, 선이다, 악이다, 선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들도 다 상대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래. 근데 상대적인 걸 떠나버렸다면은 우리가 더 이상 말로서 표현할 수 있는 것이 없다라는 거지. 그래서 보살의 경우도 여기 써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이 우리가 생각하는 탐진치라는 것도 좀 더 차원이 높아지면은 단순하게 그냥 어떻게 보면 그 내용적인 것도 다 같은 얘기지만 표현이 조금씩 다른 것 뿐이죠. 그래서 여기도 보면 종신구의 지소생, 몸과 입과 뜻으로, 이게 신구의 삼업이잖아요. 결국은 뭐야? 나라는 존재는 이 법계 속에 나라는 존재는 무시이래로 이 한마음을 참나를 등지면서 등진 이 무지 속에 뭘 만들었어? 경계에 따라서 끝없는 자기중심적인 사고의 번뇌 망념을 만든 거야. 번뇌 망념을 만드는 이것을 뭐야? 몸과 입과 뜻으로 그냥 끝없이 번뇌 망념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는 놈을 이 굳건하게 지금 이렇게 존재하게 만든 거야. 그러면 결국 나라는 놈은 이 참나를 등지고 본다면은 이 놈은 본래 존재하는 놈이 아니죠. 이 놈은 시절 인연에 따라서 하늘의 구름과 같이 내가 경계에 따라서 경계에 내가 반응했던 그냥 구름과 같은 존재야. 잡는다고 해서 구름이라는 것이 잡는다고 실체가 있는 건 아니죠. 잡아봤자 구름 손 사이로 다 빠져나가. 그렇지만 현상계로 드러났지만 실재하지는 않는다는 거지. 이렇게 만든 이거에 대해서 내가 참회를 한다는 거야. 그러면 참회라는 것은 도대체 뭐냐 이거야. 여기서 써 있는 것처럼 참이라는 것은 참말하는 인도 좀 범어를 줄인 말이고, 뒤에 회는 중국인 한자를 번역한 것. 그러면 참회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인도와 중국의 한자를 합해서 생긴 말로서, 참이라는 것은 과거 잘못을 뉘우치는 것이고, 그 다음에 회라는 것은 다시는 그렇게 그런 죄를 짓지 않겠다는 것이죠. 참회가, 그렇죠? 써 있는 대로 치면. 그러면 어떻게 보면 내가 과거의 것을 잘못하고 앞으로 하지 않겠다 라는 발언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진짜 참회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봐. 그러면은 이것은 어떻게 생겼다 해서 수많은 경계에 내가 차별 분별심으로 끊임없이 대항해서 만든 결과라는 거 아니에요. 이 중생심은. 그러면은 첫 번째 외부의 경계에 작용하고 있는 차별 분별심을 내가 알아채서 이 차별 분별심이 대응하지 않게 한다면은 더 이상 번뇌 망념을 몸으로 입으로 뜻으로 더 이상 짓지 않는다는 거지. 짓지 않는다면은 과거에 내가 만들어 놓은 것들이 무너지고, 그리고 앞으로 그런 일이 내가 하지 않겠다고 하는 것들에도 부합이 되고, 그러면은 결국은 뭐야? 발심 수행을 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참회라는 거예요. 내가 경계에 가만히 우리를 생각해 보면 경계에 따라서 내가 반응을 하죠. 기쁜 일이 다가오면은 막 기쁘게 작용을 하고, 슬프면 이것이 다가오면 슬프게 작용을 하고 있죠. 그리고 화가 나게 오는 것이 있으면 내가 화로 작용을 하고 있죠. 근데 그것이 영원하게 흘러가진 않지. 그 경계가 사라지면 그것도 사라지죠. 그 작용하고 있는 내 내면에서 작용하고 있는 것도 사라져. 그러면 하늘에 구름이 떠 있는 것 같이 똑같지. 구름도 시간 시시각각 변해가고, 언젠가는 있었는데 그렇게 막 비구름이 와도 어느 순간 되면 하나도 없어지고. 그렇다면은 결국 나라고 생각하는 이 번뇌 망념으로 뭉쳐진, 신구의 삼업으로 뭉쳐진 나라고 하는 이놈은 실체가 없는 놈이네. 근데 실체가 없는 이놈이 끊임없이 현상계의 경계에 내가 대응하고 살아온 거지. 그러면은 앞으로는 이 불법을 아는 순간부터는 수많은 경계에 작용하고 있는 내 이 차별 분별심의 중생심을 알아챈다면은, 그쵸? 그 다음부터는 차별로 일어난 분별심을, 번뇌 망념을 더 이상 만들어내지는 않지. 만들어내지 않음에 점점 점점 분별로 만들어진 이 번뇌 망념들이 어떻게 사라져가겠죠. 점점 사라져가.
그러면은 나라는 존재는 점점 점점 사라져가매 내가 곧 어떻게 하느님이 되고 한마음이 되고 법계가 되겠지. 더 이상 중생심을 붙어있지 않는 이런 존재를 우리는 뭐라 그래? 제법이라 그러잖아. 어? 일체 제법, 어? 제불. 그럼 내가 곧 뭐가 된다는 거야? 내가 곧 부처가 된다는 거지. 이 작업은 누가 해? 자기밖에 할 수가 없는 거야. 이걸 누가 만들었기 때문에? 자기가 만들었거든. 스스로 무시로 살면서 자기가 만들었어. 그러니까 우리가 땅에 넘어진 자 어떻게? 지가 일어나지. 애기 때는 물론 익혀주겠지만 나이가 크면서 지가 성인 되면 어떻게? 자기가 넘어졌으니까 자기가 그 땅을 짚고 일어나는 거야. 그러면은 무시로부터 자기가 만들어 놓은 이 탐진치 삼독의 이 삼업을 결국은 자기의 발심 수행으로 어떻게 없애 나간다는 거지. 이 작업을 언제까지 하느냐? 그러니까 이것이 없어질 때까지 하는 거예요.
세세생생.
응? 응. 세세생생이라는 것도 결국은 뭐야? 순간순간. 순간순간 자기, 경계에 작용하고 있는 내 차별 분별심의 중생심을 내가 어떻게 알아채고 그것을 한마음으로 한자리 하느냐에 달려있다라는 거지. 결국은 밖에 있는 건 아니죠.
네.
제가 생각할 때 이것이 불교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지. 네.